운수요에서 꼭 봐야 될 게 토루 두 개하고 물레방아하고 반얀트리가 있어요. 반얀트리가 여기 다니다 보면 되게 많은데 꼭 찾아봐야 될 반얀트리는 물레방아 뒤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레방아를 찾아보고 물레방아 뒤에 있는 그 반얀트리를 가면 중국에서 10대 아름다운 나무에 들어가는 아주 멋진 반얀트리를 만납니다. 그 반얀트리 꼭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토루 두 개가, 토루가 뭐 작은 토루가 많기는 한데 토루 두 개는 꼭 찾아보셔야 되는 게 화기루하고 해완루예요. 화기루는 네모난 토루더라고요. 저도 토루는 다 동그란 줄 알았는데 네모난 토루도 있어서 의외였어요. 우리는 처음에 화기루를 보러 가다가 이게 토루가 큰 게 동그란 게 있어서 그게 화기루인 줄 알고 보고 왔는데 알고 보니까 화기루는 네모난 토루예요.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다시 가야 하는 근데 다시 가기 너무 잘한 게 이 화기루는 안에 12위안을 더 내면 1인당 12위안을 내면은 안에 내부를 다 구경할 수 있거든요. 그 12위안 더 내고 안에 내부를 꼭 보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또 밖에 보는 경치도 좋고, 그러니까 화기루 가시면 꼭 돈 내고 위에 올라가 보세요.
토루에 대해 다른 느낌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았고요. 해안은 동그란 토루, 전형적인 토루인데 안에 들어가면 또 이렇게 사당이 있어요. 그 사당 뒤로 이렇게 가게들을 쭉 만들어 놓은 게 되게 신기해요. 운수요가 굉장히 마을 자체가 그냥 사람들이 살아가는 마을에 토루가 또 드문드문 있는 게 되게 재미있어요. 그래서 토루마다 다 들어가 보시고, 그리고 이 중요한 토루 두 개 보시고, 반얀트리 보시고, 물레방아 보시고 여유를 즐기면 될 것 같아요. 숙박은 우리는 운수요 입구에 있는 5성급 호텔에서 묵었어요. 근데 잘한 것 같아요. 현대적으로 아주 깨끗한 시설에서 이렇게 잘 지내고, 식사는 무난한 아침 식사였습니다. 그렇게 먹고 하니까 좋네요. 그리고 위치도 이게 운수요 바로 입구에 있어서 화기로 가기도 좋고 해안로 가기도 좋고, 이 호텔이 뭐 다 다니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있어서 저는 오시면 굳이 마을 안에 거기 뭐 빌라에나 이런 민숙 이런 데보단 여기 호텔 묵는 것을 추천합니다. 좋네요. 식사를 여기 제가 고덕 지도에서 검색해서 리뷰가 가장 좋은 식당에 갔는데 여기 통나무 나무로 장작을 떼서 화덕에 이게 화덕에 이렇게 볶아주는 닭볶음탕을 먹었어요. 근데 굳이 통나무로 이렇게 뭐 장작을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잘 모르겠는데 그냥 운치는 있었어요. 그래서 그 화덕에 이렇게 닭볶음탕을 먹었는데 우리나라 닭도리탕 느낌인데 소스를 제가 이렇게 파 마늘 넣고 만들었는데 참기름 넣고 하니까 소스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 소스 맛으로 잘 먹었어요. 다니다 보면 식당도 많고 뭐 그런데 뭐 그렇게 땡기는 식당은 없었어요. 화덕 요리집 간 데는 아주 잘 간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시면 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운수요 여행을 재밌게 즐겨보세요. 그럼 영상 같이 보시죠. <laughs> 난징, 여기 난징에 도착하니까 저 역 건물도 토루같이 생겼네요. 우리는 토루에 가기 위해서 여기 난징 기차역에 왔습니다. 저기 버스탑이 있으니까 저기로 가면 되겠네요. 여기서 버스 6번 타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자꾸 삐끼 아저씨가 와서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아우 또 낚여가지고 이렇게 <laughs> 밖에 낚이는 거 참 잘해요. 오늘 운수요에서 묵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고풍스럽고 좋다. <laughs> <laughs> 목욕탕이 좋다. 여기는 이제 우리는 deluxe king room입니다. 그래서 여기 내가 이 욕조가 있어서 이 방을 택했어요. 침대 크다. 이 둘이 묵을 방 중에는 이게 낫고, 여기는 또 저렇게 빌라가 있어가지고 여러 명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하우스형도 있더라고요. 차 얘들은 차 먹으라고 모래 넉넉히죠. 커피도 있어. 커피도 있고 차도 있고. 차 좋은 거다. 가운도 있고 슬리퍼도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네. 그랜드 스카이라인 호텔? <laughs> 여기는 하여튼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는데 아니 어마무지 큰 호텔이네요. 여기 scenic area 입구네요. 우리 호텔에서 나오자마자 입구인데 요 표가 우리가 없으니까 돈 주니까 사오네요. 1인당 어른 보통 90위안인데 나는 반표 받았어요. 반얀트리하고 여기는 토루 2개 봐야 돼. 햄버거는 하나씩 먹을까? 햄버거 사진은 괜찮은데, 그지? 이 아이스크림 하나 12위안입니다.
你过去一点，站在这里。
꽃, 아!
OK。
<laughs> 예. 이름이 있던데. 이 작은 토루다. 이게.
공염류
여기 호텔이야.
저런
잘 수 있네, 푸치안.
64배.
Deluxe big bedroom. 호텔이 정말 이게 잘 수 있네. 그리고 복념루. 사람들 많은데 가보자. 뭐 잔치 하나? 결혼식 하나? 뭐 장날인가? 결혼한다, 결혼. 와! 얘들이 결혼했네.
이거 끝난 것 같은데?
그러게. 결혼식이야. 어휴, 그 결혼식을 이렇게 요란하게 하네. 可以进去？
可以，继续看一下，没事。
아, 可以. 들어가도 된대. <laughs> 잔치 났네. 嗨嗨. 可以. 잔치야, 잔치. 이렇게 시작이다. 재밌다. 아니야, 우리 가. 와, 랍스타도 있어. 오, 대단하다. Hi, 축하해요. <laughs> 반얀트리네. 동네 이제 반얀트리를 지나서 여기 사람들 나오는 거 보니까 저기로 가봐야 될 것 같아.
아유, 이 뿌리가 아주. 여기 건너편도 죄다 숙소들이네요. 그 호텔에서 자는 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관념책이 여기도 있네. 이 나무는 413년 됐답니다. 아유, 하여튼 엄청 크네. 이것도 토루인데 허물어졌나봐. 화기루로 지금 갑니다. 저게 이제 화기루예요. 동네가 참 평화롭게 이쁘네요. 화기루로 갑니다. 토루반점 있고 요 뒤로 들어가나 봐. 안 써 있는데 위에 화기루 아니잖아.
그런데.
지경유 별이 붙어서 저렇게 썼나? 화학 모르겠다. 글자가 하여튼. 확실히 크네. 어머, 이 빨래 늘어났어. 이게 어머, 우물이야. 우물인데 쓰레기통이야 진짜. 밑에 이렇게 돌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우, 이게 되게 크네. 이게 다리 이름이 정인교인가?
그런가 보지?
<laughs> 그러네.
정인교가 이게 막.
이 여기 있는 남자랑 저 동네에 있는 여자랑 만나는 다리였나봐. 아이고, 여기도 옷을 빌려주고 <laughs> 사진 찍을 수 있네요. 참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마스크 쓰고 일한다, 야.
小朋友、年轻人特别喜欢吃。
토루가 많네, 이 동네. 아, 메이린이잖아, 이 동네. 아까 너무 막 현대적인 것보다도 그냥 평범한 마을에서 나오다가 이제는 좀 건물들이 옛날스럽네. 좀 우리가 잘못 왔나 봐. <laughs> 마을 안으로 와서 사람들이 싫어해. 옛날에 집이 이렇게 지었나 봐. 박물관인데 이건 박물관이야. 여기 토루가 꼭 반드시 둥근 건 아닌가 봐요.
운수요에는 이 토루 큰 거 두 개가 볼만한데 강변 따라서 쭉 걸어와서 이 토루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회원루입니다. 회원루. 이 회원루는 여기는 안에 집이 있다. 진짜. 신기하네. 여기는 이렇게 안에 가게들도 이렇게. 여기는 안에 우물이 많나 봐. 금붕어 아니야? 금붕어, 이 물을 먹을 수는 없겠다. 금붕어가 살아. 토루 안에 이렇게 집이 있는 줄 알았는데 집이 아니고 이 토루 안에 다시 또 이렇게 사당을 해놓. 지금 바깥에 토루가 둘러싸이고 안에 이렇게 또 사당 건물을 이렇게 넣었네요. 안에 사당에는 관세음보살을 모시고 있네요. 뒤는 부엌이네요. 신기하다. 부엌도 여기는 공동으로 이렇게 저 위에 소세지를 매달아 놨어. 너무 그림 잘 그린다. 냄새가 새총판에 차도 팔고, 여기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파는데 사갈까? <laughs> 별걸 다 팔아. 여기 진짜 신기하게 뒤에 이렇게 나가면 여기 뒤에는 주방이야. 그지? 우물 있다 여기도. 네. 저기 물레방아가 있어요. 여기 물레방아가 저기 바로 있어요. <laughs> 반얀트리가 너무 군데군데 많아서 뭐. <laughs> 길이 이 자갈길이라 걷기가 되게 힘들어요. 여기 이제 단장한다 사진 찍으려고. <laughs> 운수요. 이 이제 운수요 간판이 있는데 옆에 있는 이 반얀트리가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 지금 본 것 중에서 623년 된. 위에 좀 봐. 오, 엄청나네. 아니 근데 옆에 보니까 또 엄청난 반얀트리가. 예. 이분이 제일 오래된 것 같은데 한번 몇 살 됐나 보고 오자. 정말 이거 이거 사람들이 지금 몇 명이 돌려도 뭐 안 되겠는데? 예, 이분이 672살 되셨대요. 그리고 중국에서 top 10 나무에 들고 이 지역에서는 제일 오래된 나무래요. 이게 중국 top 10 나무래. 중국에서 10번째로 제일 아름다운, 10번째 안에 들어간다고. 여기 정말 너무 아름답죠. 그러니까는 반얀트리 여기 많은데 이걸 꼭 보셔야 돼요. 중국 10대 나무. 와, 대단합니다. 이제 운수요에서 가장 이제 평점이 좋은 식당에 왔어요. <laughs> 니하오. 저기 나무를 넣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뚝뚝뚝 볶아주나 봐요. 여기 주문을 이걸로 하라고 하니 참 맨날 괴롭습니다. 여기가 제 생각에는 운수요에서 최고 맛집인 것 같아요. <laughs> 넣었나? 마늘 넣고 이제 닭 넣고 양념장을 이렇게 만든다 여기서. 양념을 이렇게 만들어니까 너무 맛있네요. 물을 너무 많이 붓는데, 그러게 닭도리탕 같아. 뚜껑을 닫고 익히는 중입니다. 아, 나물을 또 넣었어. 이게 맛있을지 별로 잘 모르겠어, 그지? <laughs> 이렇게 먹나? <laughs> 맛있는데?
세게 온다.
질겨. 더 삶아보자. 더 넣고 삶아.
저
맛있어. 좀 우리나라 닭도리 맛, 닭도리탕 같아요. 야채를 따로 주문해서 넣으세요. 소스가 환상이에요. 마늘, 파, 고추에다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참기름 넣고 했더니 맛이 너무 좋아요. 우리 이렇게 먹고 229위안, 그러니까는 45,000원 정도 냈습니다. 우리는 뒷문으로 들어와서 몰랐는데 이 식당이 엄청 큰 식당이네요. <laughs> 고급스러운 식당에 와가지고 우리 <laughs> 너무 못 모르고 먹고 나갑니다. 애들 놀이터까지 있어요. 끝내주네. 여기 식당은 크긴 큰데 식사 내용은 그다지 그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중국 식당 식사예요. 근데 여기 내가 너무 신기한 거는 이 버섯 모양도 있었어요.
여기 식당에 뭐 먹을 게 많다고 많은 것처럼 돼 있는데 그다지 뭐 땡기는 건 없습니다. 요 빵이 이 찐빵인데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laughs> 이 국수, 완탕수, 과일도 그냥 무난하게. 우리가 어제 이제 회기루를 못 봤어요. 회기루를 본 줄 알고 그냥 저 앞에 동그란 토루가 회기루인 줄 알고 보고 갔는데 우리가 못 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회기루를 보러 다시 왔습니다. 아, 쇼컷이다 싶어서 이를 왔더니 아, 이 동네 사람들 사는 모습을 보네요. 회기루라고 써있나? 그러네. 화기루네, 화기루. 화기루는 그러니까 네모난 토루로 또 유명합니다. 5층으로 현존하는 토루 중에 가장 높고, 그리고 노아의 방주라고도 <laughs> 별명이 노아의 방주랍니다. 그러니까 중국말로 허기루네. 화기루입니다. 일단 아침 일찍 오니까 사람이 없어졌네요. 여기는 이제 표검사를 하네요. 글로만, 아니, 아, 그래. 와, 멋있다, 이거. 진짜 내부는 이게 제일 멋있네.
你好，对，谢谢。
저 물 긋는 거 봐봐. 거의?
嗯，可以可以，对，都通的通的，上面都，对对对。
거의. 통도 다. 그러니까 여기 1인당 12엔을 내니까 여기 안에 막 마음대로 다 다니랍니다. 물 깨끗한가 봐, 이건.
깨끗하니까.
아, 와. 그래, 이 안에 들어올만 하다. 지붕도 보이고. 올라오니까 지붕만 보이는데 끝까지 가봐야겠다. 우리 4층에 왔다, 그지? 우리 지금 여기 4층 왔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5층. 5층은 이렇게 돼 있어. 차를 마실 수 있게 돼 있네. 가게. <laughs> 여기 5층에 또 가게가 있네. 5층에 아저씨가 담배 말고 계세요. 아저씨. 응? 이쁘다. 하우칸. 돈 내고 올라오기 잘한 것 같아. 여기 탈곡기하고 이런 거 옛날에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서 뭐 1년을 버틸 수 있었나? 이제 아침에 촛불을 켜네. 올라오기 잘했다, 그지? 여기 올라온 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4층에서 보는 경치예요. 빨래를 해서 널어놨어. 양말 너무 귀여워.
이거 몰라. 그렇지.
비닐봉다리 같은데?
<laughs> 아니, 어제 막 소시지 만들더라. 여기 산 각 집마다 저게 다른가 봐. 안에 여긴 창고. 창고를 이렇게.
뭐.
여기 식당도 하나 봐요. 청소하시고. 아, 여기 숙박할 수 있나 봐요. 진태의 요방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화기루에서 하는 거. 이 운수요는 오시면 일단 볼 게, 루, 그러니까 화기루하고 회원루 두 개는 꼭 보셔야 되고요. 예, 그 회원루는 동그란 토루예요. 근데 화기루는 네모난 토루인데 그 화기루가 영화의 배경으로 많이 그 영화 촬영을 많이 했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화기루 회원루 본 다음에는 그 반얀트리 거의 700년, 700살 가까이 되셨는데 그 나무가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무, 나무 10대 나무 안에 들어간답니다. 근데 진짜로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그 나무 10대 나무 보시고 그리고 물레방아도 보라는데 그 물레방아 거기서 영화 촬영하느라고 이제 그 세트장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 물레방아 보고 그리고 이제 요 자갈길 <laughs> 저 여기 지금 보이지만 저 정인교를 건너고 그리고 그냥 동네 안에 구석구석 좀 보시고 오시면 passion fruit 주스도 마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이 자갈길 지금 제가 걷고 있죠. 이 강바닥 자갈길 걷는 것도 이 동네에서 운수요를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이 운수요 여행을 구석구석 재밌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